인플레 반등에 놀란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 안팎 하락. 지난 삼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반등으로 시월 십이일 뉴욕 증시가 약세를 띠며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 안팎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사백이십이 점 이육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영구 퍼센트 내린 삼만 팔천사백육십일 점 오일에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사십구 점 이칠 포인트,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내린 오천백육십 점 육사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백삼십육 점 이팔 포인트, 마이너스 영 점 팔사 퍼센트 내린 만 육천백칠십 점 삼육에 각각 마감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미국의 삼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대 중반으로 반등하며 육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면서 연준이 더 늦게, 더 적게 금리를 내릴 것이란 기대가 커진 영향을 받았습니다. 미 노동부에 따르면 삼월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월에 삼 점 이 퍼센트보다 상승률이 더 높아진 데다 전문가 예상치까지 웃돌면서 투자 심리 약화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깜짝 물가 발표 여파로 십 년 만기 미국의 국채 수익률은 이날 미증시 마감 무렵 사 점 오오 퍼센트로 전날 같은 시간보다 같은 시간 대비 십구 비피나 급등하며 오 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금리 선물 시장은 이날 미증시 마감 무렵 연준이 유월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를 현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할 확률을 팔십삼 퍼센트로 반영했습니다. 하루 전만 해도 이 확률은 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인디펜던트 어드바이저 얼라이언스의 크리스 자카렐리 최고 투자 책임자는 예상을 웃돈 지표 발표가 연이으면서 연준이 조만간 금리 인하에 나서기가 더욱 어려워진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애플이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등 주요 빅테크들의 약세를 보였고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등 주요 은행주도 하락했습니다. 이날 지표가 증시의 강세 흐름을 되돌릴 요인은 아니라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웰스 얼라이언스의 에릭 디튼 대표는 시장이 일에서 이월 뜨거운 물가 지표를 겨우 떨쳐냈지만 이달도 높은 물가 지속을 시사하는 지표가 나오면서 약세를 유발했다라면서 강세장의 끝이라기보다는 많은 사람이 차익 실현에 나서는 핑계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수 있다는 우려에 상승했습니다. 이날 아이씨 선물거래소에서 유월 인도분 브렌트유 선물 가격은 전날 종가 대비 일 점 영육 달러 일 점 이 퍼센트 오른 배럴당 구십 점 사팔 달러의 거래를 마쳐 하루 만에 다시 배럴당 구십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